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또다시 지평에 나온 정령들 소개 영상으로다가 돌아온 닥터허인데요. 이번에 소개할 정령은 Sunbright Whirlwind, 아마 태양처럼 눈부신 소용돌이라고 나왔던가 하는 요런 친구입니다. 고냉이같이 생겨먹긴 했는데 뭔가 스튜디오 지브리나 뭐 이런 쪽에 뭐 고양이 소재로 한 영화, 만화 영화나 이런 쪽 중에서 써먹을 만한 별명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아무튼 그래서 별명 찾는 게 좀 난항이긴 하지만 어쨌든 소개는 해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깜짝아. <clears throat> 어쨌든 성장 옵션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 보니까 전체 회수 한 장 얻고 에너지 일 얻고, 또는 한 칸 이내 현신 깔고 에너지 사 얻고, 또는 능력 카드 얻고 네 칸 이내 현신 깔고. 오, 상당히 넓은데 얘는 또 하긴 뭐 공기 타고 날아가는 바람이라 그런가? 그죠? 어쨌든 이 셋 중에 하나 고르는 거고요. 근데 대신에 현신을 많이 못 갑니다. 뭐 트랙은 이렇게 있기는 하지만 현신은 많이 못 갈아요. 마침 뭐 트랙도 대체로 짧은 편이긴 하네요. 그렇기도 하고 특수규칙 보도록 하겠습니다. A stiff wind at their backs, 아마 등 떠미는 강풍이라던가 이랬던 것 같은데, 성장 단계에서 이 현신을 추가하고 나면 그곳에 있는 탐험가나 마을 하나를 밀어, 얼른 밀어낼 수가 있대요. 그래서 거기다가 딱 현신 놔가지고 다음 턴에 건설을 방해할 수 있다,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침 얘가 또 다수의 건물을 처리하는 능력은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탐험가를 미리 밀쳐내가지고 그곳의 건설을 좀 차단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삼 단계까지 가면은 좀, 좀 습이겠지만요. 하긴 얘는 거기까지 가면은 잘못하면 네 군데 다 날아가니까는. 자, 그리고 타고난 능력 보도록 하겠습니다. Violent Windstorm이라는 게 맹렬한 돌풍, 뭐 폭풍 이런 뜻인 것 같은데, 암튼 느린 능력이고 한 칸 이내에 뭐 아무 곳에나 쓸 수 있대고, 일태양 이공기, 얘는 보시면은 타고난 능력을 충족하기 위한 원소가 태양이랑 공기 말고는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. 대신 뭐 공기, 어, 특히 공기, 태양이랑 공기 얘네를 좀 많이 모으긴 해야 돼요. 어쨌든 봅시다. 일태양 이공기 모으면은 탐험가 한 놈까지 밀어내고, 이태양 삼공기 모으면은 또 일공포에다가 또 탐험가나 마을 합쳐서 두 놈까지 밀어낼 수 있고, 이태양 사공기 충족을 하면은 이 능력으로 해가지고 밀어낸 탐험가 개수만큼 얘네들이 밀려난 곳에다가 일 데미지씩 주는 거래요. 오, 데미지 주는 옵션이 있어? 삼 태양 오 공기면은 심지어 마지막에는 대상 지역이긴 하지만은 사 데미지 준대요. 뭐 대상 지역에서 대상 지역의 싹쓸이까지 마저 가능하겠네요. 뒤처리까지도. 이 정도면 거의 뭐 이런 가벼운 산들바람 수준은 아니겠는데요, 아무래도. 자, 어쨌든 그리고 고유 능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영 코스트짜리네요. Gift of the Sunlit Air. 아마 음... 나중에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뭔가 번호번호가 있는 것 같은데 태양, 불, 공기를 제공하고요. 빠른 능력에 아무 정령한테나 아닙니다. 대상 정령은 모든 능력의 사정거리 플러스 일, 대신 다른 정령을 대상으로 쓰면은 둘 다 일 에너지씩 얻는데요. 뭐 나름 그래도 지원 능력이랍시고 있긴 하네요. 예, 저 미안합니다. 참 방금 전에 밥을 먹고 왔어가지고. 다음은 얘도 일 코스짜리인데 사실상 얘 좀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긴 합니다. Gift of Wind, Wind-Sped Steps. 아마 이게 순풍걸음의 선물이라고 나무위키에서 나오긴 했는데 사전 찾아보고 좀 더 적절한 적절한 뜻이 있으면은 그걸로 다 쓰도록 할게요. 아무튼 태양, 공기, 동물 원소 주고요. 빠른 능력에 아무 정령한테나 대상으로 하고, 잠깐만, 저거 혹시 근데 살라만다냐? 저 뭔가 악어 대가리 좀 나온 것 같은? 마그마처럼 쭉쭉. 아, 어쨌든요. 대상 정령은 그러니까 대상 정령은 이번 턴에 밀어내기나 집합시키기 능력이 있는, 집합시키기 기능이 있는 능력 하나를 갖다가 빠른 능력으로 써먹을 수 있대요. 물론 다른 정령을 대상으로 하면은 일 에너지, 둘 다 일 에너지씩 얻는다고 하고요. 얘도 있네요. 일 코스트짜리고 Scatter the Winds. 아마 바람에 날려 흩어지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, 불, 공기, 물 원소 주고 느린 능력에 두 칸 이내기네요. 얘는 효과가 뭐냐면은 탐험가나 마을이나 다한을 다섯 개씩 골라가지고 걔네들을 서로 다른 지역으로다가 가능한 한 서로 다른 지역으로다가 많이 흩뿌려 놓는 겁니다. 다음은 와, 얘는 이 코스트짜리네. 메이저급이네요. Tempest of Leaves and Branches. 음, 이파리와 나뭇가지의 폭풍 이런 것 같은데, 어쨌든 태양, 공기, 식물 원소 주고요. 빠른 능력이고 성소 한 칸 이내입니다. 왜 이 코스짜리 메이저급인지는 효과를 보시면 알아요. 다섯 마리까지의 서로 다른 침략자들을 대상 지역에서 고르고 걔네들한테 각각 일 데미지씩 데미지 주는 거예요. 광역으로 주는 건데 그 피닉스의 격렬한 폭풍하고는 달리 얘는 다섯 마리까지만 좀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일 코스트짜리라 가지고 음, 아마 막타용으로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잘하면은. 자, 이제 소개는 끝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, 아, 아니 잠시만 잠시만 여기가 아니지. 이, 그렇지, 여기죠. 예, 미안합니다. 자, 그리고 시작해 볼 건데 얘는 참고로 쓸 거면은 어디 갔어? 어, 그렇지. 얘는 쓸 거면은 이 D보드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냐고요? 얘가 시작할 때 현신 세 개를 놓긴 하는데 하나는 가장 높은 숫자 사막이고 두 개는 가장 낮은 숫자 산에다가 놓는데요. 근데 그러자면 시작부터 가장 낮은 숫자 산에 성소를 갖다가 만들게 되는데 거기서가 선보드 거의 전, 최대한 전체를 커버칠 수 있도록 하는 D가 제일 베스트라고 합니다. 그리고 얘는 원래 또 빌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빠른 삼 턴 일명 냥냥펀치 콤보가 있고 메이저 빌드가, 메이저 카드 빨리 뽑는 빌드가 있긴 한데, 근데 저번에 메이저 카드 빨리 뽑는 빌드는 써봤다가 아주 좀 낭패를 봤어가지고 거의 뭐 현신 아마 여기 구석탱인가 하나 남기고 간신히 이겨가지고 그런 좀 소름 돋는 기억이 있어가지고요. 그래서 굳이 보여드리진 않겠고 그냥 삼 턴 냥냥펀치 콤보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턴에는 여기 골라가지고요. 카드만 얻습니다. 한 여기쯤 깔죠. 여기에 있으면은 좀 귀찮으니까요. 자, 특수규칙 때문이에요. 현신 깔면은 거기에 있는 탐험가나 다한을 밀어낼 수 있다는 거. 자동으로 여기에는 건설이 없습니다. 뭐 일반적인 경우에는요. 그리고 카드 뽑을 때 얘는 태양이나 공기, 가급적 공기 위주로 있는 쪽이 좋습니다. 뭐 방어 카드도 좋고요. 음, 좋아. 그러면 그래, 둘 다 있기는 하지만 이걸로 합시다. 아무래도 자체적으로는 방어 기능도 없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좀 그렇거든요. 그리고 첫 턴에는 얘네 둘을 써줍니다. 원래는 사실 좀 알짜배기는 얘인데 타고난 능력도 하나 정도는 좀 발동시켜두는 게 아무래도 첫 턴에는 좋기 때문이죠.
자, 뭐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. 다음은 아이구야, 정글이네요. 다음에 여기다 현신 깔아가지고 음... 다음엔 그냥 여기다 방어 주면은 여기는 싹 초토화 될 거니까는 크게 신경 쓸 거는 없고요. 음... 한 이 정도만 합시다. 그리고 얘도 알차게 써먹도록 하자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뭐 신경 쓸 거 없습니다. 자, 이번에도 한 장 골라줍니다. 참, 그리고 삼 턴째 냥냥펀치 콤보라고 했는데 그걸 쓰기 위해서는 얘하고 얘하고 또 공기 하나, 다음에 어쨌든 계속 여기서만 깔 거니까요. 계속 여기서만 깔 거니까 공기까지 까고 할 거면은 여기까지는 좀 충족이 돼야 냥냥펀치 콤보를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카드 한 장 또 뽑아줍니다. 이번에는 근데 어디다 하지? 음... 어... 좀 위험하겠지만 하나만 좀 여기다 깔아서 밀어내버릴까? 그리고 능력 카드 하나 얻습니다. 다음엔 아마 요거만 쓰는 게 좋을 거예요. 공기 있는 것도 좀 찾아보고. 오, 예, 이거 둘 다 태양 공기 둘 다 있네요. 음, 보자. 근데 기왕이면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알짜배기들 둘 다 있으면은 비용도 이게 더 싸고 성능도 이게 더 좋거든요. 다만 이번 턴엔 요거만 써줍니다. 이거 세 개를 갖다가 다음 턴에 이거 타고난 능력 삼 단계까지 해가지고 냥냥펀치 콤보랑 연계하는데 좀 써먹어야 되니까요. 여기를 디펜스로 처리해줍니다. 이러면 여기는 그냥 뭐 싹 초토화 되는 거예요. 방어 나름 충분히 줬으니까요. 아이고, 산으로 온다고. 들로 산으로. 하지만 여기까지 못 가요. 자, 이제 삼 턴째 냥냥펀치 콤보를 본격 발동시킬 때가 됐습니다. 근데 얘네들 다 쓰려면은 삼 코스트 이상 들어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너지 왕창 얻을 수 있는 여기에서 까다가 좀, 잠깐만, 일, 이, 삼. 그러면 음...
여기다 깔기 좀 그렇긴 하겠지만은 좀 별 수 없지. 세 장 다 써줍니다. 세 장 다 써줘요. 이러고 자, 이 냥냥펀치 콤보를 이번 턴에 쓸 건데 순서가 중요합니다. 일단 요거부터 써줍니다. 요거 순풍걸음의 선물, 이 집합시키거나 밀어내는 그 컨트롤 카드 빠른 컨트롤 능력 빠른 능력으로 쓸 수 있는 거. 그러고 얘를 빠른 능력으로 써줍니다. 얘를 빠른 능력으로 써줘요. 이러면 삼 단계까지 쓸 수 있거든요. 한 마리, 두 마리 밀어내고서는 두 마리까지 좀 데미지 줄 수 있거든요. 그러고 그 삼, 그 수만큼 삼 데미지까지 좀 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막타를 자, 직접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요 놈을 여기로 밀어줍니다. 일공포하고 다음 이 단계예요. 얘네 둘까지도 마저 밀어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삼 데미지예요. 음, 도시에 두 개, 마을에 하나 매겨줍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를 써가지고 다섯 마리에다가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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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해가지고 싹 쓸어버리는 겁니다. 싹 쓸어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갖다가 오염이 없는 곳 여기로 끌어와 줍니다. 그럼 여기는 그냥 텅 비어가지고 전혀 걱정할 거 없어요. 내륙에서 탐험가 한 놈 제가 공포 언제, 언제 싸냐? 근데 내륙을 내가 싹 비워놨으니까 걱정할 거 없죠? 사막도, 아니 산도 싹 비워놨어요. 심지어 다음은 정글이에요. 여기는 가지도 않네요. 그죠? 음, 그러면 다음에는, 아 맞다, 다음에는 현신 못 갈지. 올 reclaim을 합시다. 이번에도, 근데 이번에는 다음 턴에 좀 더 강력하게 써보기 위해서 삼태양 오공기까지 좀 충족을 하기 위해서 세, 이거 두 개 포함한 또 세 개하고 공기 하나 더 써먹기 좀 해봅시다. 아니면 이번에는 그냥 요거를 메이저, 어, 아니다, 그냥 마이너 뽑자. 음, 이거 공기 있긴 한데 효과가 좀 많이 위험해요. 이거는 효과는 좋은데 원소가 알짜배기가 아니고 그냥 이걸로 합시다. 이걸로 해가지고 카드나 좀 더 얻거나 하고, 음, 이거나 좀 써줄까요? 다음에 요거 요거 포함해가지고 네 장 써가지고 요거 끝까지 좀 채우는 거예요. 이러면 장래는 그냥 싹 초토화 되는 겁니다. 뭐 저기 마을 짓는 정도가 고작이에요. 그리고 저기 산으로 떠나는 정도가 고작이고. 음, 그래. 방어 아주 좋은데, 방어는 아주 좋은데 이게 더 좋겠네, 뭔가. 여차하면 여기도 그냥 싹 죽여버리고 갈 수가 있거든. 음, 아니 잠깐만, 다른 데다 쓸까? 현신, 다음에 현신 여기다 깔아가지고 좀 밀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다하는 그냥 뭐 여기 감시용으로 한 마리 좀 붙여놓고, 사실 뭐 명목이 감시용이죠. 딱히 감시 목적이랄 것까지는 없긴 한데, 암튼 이번에도 더 강력한 냥냥펀치 콤보를 위해서 여길로 싹 집합을 시켜줍니다. 싹 다 집합을 시켜주고 보자. 아 잠깐만. 아 그래, 이것까지 가지고 요거를 맨 마지막에 저시기 하면 되겠네요. 혹시 모르니까 요거랑 음 아니다. 일단 요 두 개는 써야 돼요. 두 개는 써야 되고, 둘 중에 근데 하나는 써야 됩니다. 아 아니면 어차피 대상 지역에 데미지 주니까는 주는 저기 시기까지 있으니까는 그냥 뭐, 아 잠깐만, 근데 성소로다가 막 다칠 수 있는 그런 거가 없구나. 참, 맞아 맞아 맞아. 아 아니다. 얘까지 좀 집합을 시키자. 집합을 시켜가지고 싹 처리하면은 그만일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놈을 밀어내다가 일 데미지 주고 싹 쓰리하고 뭐 얘까지 쓴다면 나쁠 거 없겠네. 뭐 이미 상대들이 너무 약화돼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예의상 풀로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냥냥펀치 콤보 기억하시죠? 일단 얘부터 써줍니다. 얘부터 써주고, 자 다음엔 요놈을 밀어내서 마을에다 일 데미지 줍니다. 그리고 요거 써가지고 성소 한 칸 이내로 다 데미지 일씩 줍니다. 이러고 막타는 요걸로 요렇게 끝! 보십시오 여러분, 섬이 아주 깔끔하게 정돈된 이 광경을. 이 냥냥펀치 콤보도요, 몇 번 익히다 보면은 그냥 뭐 쉽습니다. 이 콤보는 그냥 뭐 대체로 쉬워요. 초반에 방어만 조금 신경 써주면은 얘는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울 것까진 없습니다. 아마 이거는 이십 분도 안 나오겠네요. 자, 뭔가 좀 이른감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이번 정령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닥바!